손흥민과 황희찬은 굉장히 친하다고 알려졌는데 손흥민은 황희찬이 말을 정말 안 듣는 동생이지만 자신도 말을 잘 듣지 않는 성격이기 때문에 황희찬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2016년 황희찬은 손흥민과 함께 한양대 축제 무용과 주점에서 목격되었는데 일부 팬들은 축구 연습이나 하지 여자나 꼬시러 갔냐는 반응이었지만 대부분의 팬들은 저건 off the ball 연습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일본과의 아시안게임 결승전에서 페널티킥 전담인 손흥민이 찰 예정이었는데 황희찬이 형 제가 찰게요. 자신 있어요 라고 손흥민에게 페널티킥을 차게 해달라고 했고 손흥민은 황희찬에게 자신감을 넣어주기 위해 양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황희찬이 페널티킥 차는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황희찬은 경기 후 손흥민이 뒤돌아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는데 자신을 믿지 못하는 것 같아 섭섭했다고 합니다. 황희찬은 포항의 유스인 포철고 출신으로 포항 스틸러스에 입단할 예정이었으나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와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부에서는 구단에 대한 배신행위, 불법 이적이라고 비난했으나 K리그의 어떠한 법도 어기지 않은 법적으로 정당한 거래와 계약이었습니다. 황희찬은 이적 문제로 포항과 껄끄러운 사이가 된 것으로 보였지만 포항의 홈구장인 스틸야드의 경기를 보러 온 황희찬이 목격되거나 포항 지진 때는 3천만 원을 기부하며 포항이 자신의 친정팀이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황희찬은 한때 국가대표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줘 욕을 많이 먹었는데 축구 프리스타일러인 유튜버 JK 정권에게 스킬 트레이닝을 받은 후 우연치 않게 축구 실력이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에도 JK 정권은 권창훈을 가르쳤는데 권창훈은 후에 유럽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황희찬은 왼쪽 손목에 문신이 있는데 황희찬에게 인생의 전부이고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자필로 써주신 그들의 이름을 그대로 옮겨 문신으로 새겼다고 합니다. 황희찬에게는 많은 별명이 있는데 황희찬의 성이 황씨이고 잘츠부르크의 상징이 황소라서 황소찬이라는 별명이 가장 유명하고 돌파 능력은 뛰어나나 판단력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unthinking 음메페, 가끔 좋은 플레이를 하면 sometime thinking 음메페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황희찬은 아시안게임 우즈벡전에서 결승골을 넣은 직후 상의탈의 세레머니를 한 이유는 중요한 순간에 골을 넣어 너무 기쁘고 자신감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어느 한 고등학생이 황희찬이 피파온라인을 한다는 정보를 듣고 황희찬으로 추정되는 아이디에 친구 신청을 하고 대화를 했으나 황희찬이 아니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고등학생은 이미 황희찬이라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 아이디에게 계정 삭제빵 2대1을 제의했습니다. 상대는 황희찬으로 추정되는 사람과 그의 동생이란 사람이 한 팀이 되었는데 결국 고등학생들은 패배를 하고 아이디를 삭제를 하고 인스타그램에 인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그 고등학생 인스타에 김민재에게 너 멋있더라, 이야기 듣고 왔다 라는 DM이 와 있었다고 합니다. 어제의 황희찬의 동생이 국가대표 수비수 김민재였습니다. 황희찬은 네덜란드 아인트호벤에서 뛰고 있는 일본의 유망주 도안 리츠와 굉장히 닮았습니다. 황희찬 로봇설이 대두된 이 사진은 국가대표 선배 공격수 김신욱에 따르면 황희찬이 6천만원 상당의 cryotherapy 기계를 구입해 몸관리를 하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황희찬은 독일어 영향권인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에서 뛰었었고 독일의 클럽인 함부르크에서 임대로 뛴 적이 있었기 때문에 라이프치히 입단식에서 완벽한 독일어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황희찬은 태어난 곳은 춘천이지만 성장은 경기도 부천시에서 했는데 부천에 부천의 아들이라는 플랜카드가 걸린 적이 있습니다. 황희찬은 아이돌 중에 김소혜의 팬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